기술이 부족해도 밈과 커뮤니티의 힘으로 가치가 유지되는 커뮤니티 기반 코인 탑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코인들은 직접적인 기술적 혁신 없이도 재미와 소통의 힘으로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특성 때문에 투자 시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도 함께 짚어볼게요.
첫 번째 주인공은 트론, 즉 티알엑스입니다. 트론은 대규모 투자 유치와 거래소 활동으로 어느 정도 기반을 다졌지만 사실 기술적 혁신보다는 커뮤니티와 밈이 이 코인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투자자들은 트론 코인의 재미와 커뮤니티 활동을 통해 소통하면서 가치를 찾아갑니다. 하지만 내재 가치는 거의 영에 가깝기 때문에 언제든 가격이 급락할 가능성이 있음을 유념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스텔라루멘 엑스엘엠입니다. 스텔라루멘 역시 기술적 측면보다는 커뮤니티와 네트워크 이벤트에 크게 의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특히 네트워크 업그레이드와 거래소의 입출금 변경은 커뮤니티 수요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가격 변동성은 크지만 활발한 커뮤니티와 밈이 코인의 지속을 돕고 있습니다. 투자 전에는 변동성과 투기적 성격을 반드시 인지해야 하죠.
이 두 코인은 공통적으로 기술적 토대는 약하지만 재미와 커뮤니티 힘이 때로는 기술을 뛰어넘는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내재 가치는 매우 낮아서 언제든 급락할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투기적 성격을 명확히 인지하고 분산 투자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재미 그 이상의 가치를 찾는다면 더욱 조심해야 하겠죠.
종합하면 트론과 스텔라루멘은 기술적인 혁신 없이도 커뮤니티와 밈을 통해 가치가 유지되는 대표적 코인입니다. 유일한 가치는 재미와 커뮤니티라는 점을 명확히 인지해야 합니다. 투자자들은 이들의 투기적 특성을 이해하고 신중하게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결국 멋진 밈 뒤에 숨겨진 위험까지 함께 봐야 진짜 현명한 선택이 됩니다.